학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은 육 단원 빛과 파동의 중단원 일, 빛의 세 번째 시간인 거울에 비친 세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는 여러 가지 거울에 비친 상을 관찰하고 특징을 설명할 수 있다 입니다. 요즘 코로나 사태 때문에 해외여행이 거의 불가능하죠. 하지만 이 상황이 해결되고 나면 혹시 여러분들은 여행 가고 싶은 나라가 있나요? 전 한 곳이 있습니다. 바로 볼리비아란 나라의 우유니 소금 사막이라는 곳인데요. 영상을 통해 한번 같이 보도록 합시다.
야, 야, 내려, 내려, 내려. 형, 저거 봐, 저거, 저거 봐봐, 저거. 우와! 많아야, 많아. 우와! 많아요. 야, 진짜 사기야.
어때요 여러분? 정말 멋지지 않나요? 마치 거대한 거울이 땅에 붙어있는 듯한 너무나도 황홀한 풍경을 볼 수 있는 곳입니다. 그런데 이 우유니 소금 사막은 왜 하늘을 거울처럼 비추는 걸까요? 그림은 땅 위에 소금입니다. 소금. 소금이 아주 얇게 형성되어 있는 우유니 소금 사막의 모습을 간략하게 나타낸 것입니다. 이렇게 소금만 얇게 땅 위에 굳어 있으면 아까처럼의 환상적인 현상은 나타나지 않습니다. 이 상황에서 비가 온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소금 위로 물이 아주 얇게 차오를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빛은 공기에서 물로 들어갔다가 소금에 닿게 되는데요. 이 경우 거울과 거의 유사한 정도의 반사 현상이 일어나게 되어 빛이 되돌아 나가서 반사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하늘의 풍경이 반사되어 우리 눈에 아주 선명히 들어오게 되는 것이죠. 실제 우리가 쓰는 거울도 이와 유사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투명한 유리 뒤에 은과 동 등을 겹쳐 넣어서 매끈하게 반사를 시키는 것이죠. 이렇게 우리는 거의 매일 거울을 보며 자신의 모습을 살피고 있는데요. 이렇게 평범한 거울 말고 혹시 다른 종류의 거울은 없을까요? 그리고 다른 거울이 있다면 어떤 용도로 사용되고 있을까요? 거울을 이용하여 색다른 일을 하는 도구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영상을 함께 볼까요?
이 도구는 태양의 빛을 모아 요리가 가능할 정도로 따뜻하게 만드는 태양열 조리기입니다. 이런 태양열 조리기 또한 거울을 이용해 만든 도구인데요. 이 태양열 조리기에 사용되는 거울이 우리가 평소에 보는 거울과 구조가 같다면 햇살이 좋은 여름날 잘못 거울을 보았다간 우리 얼굴이 다 익어버릴 수도 있겠죠. 예, 태양열 조리기에 사용되는 거울과 우리가 평소에 보는 평범한 거울은 구조가 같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두 가지의 거울은 무엇이 다른 건지 살펴보고자 합니다. 여기 세 종류의 거울을 예시로 가져와 봤는데요. 세 거울 모두 형태가 다릅니다. 첫 번째, 우리가 매일 보는 거울은 평평한 형태를 가지고 있고, 아까의 태양열 조리기에 사용되는 거울은 반사되는 면에서 이렇게 반사되는 면을 보면 오목하게 안쪽으로 들어가 있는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편의점 등에 사용되는 거울은 반사되는 면이 이렇게 볼록하게 볼록하게 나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이런 형태를 따라, 반사되는 면의 형태를 따라 첫 번째 거울을 평면 거울, 두 번째 거울을 볼록 거울, 세 번째 거울을 오목 거울이라 칭합니다. 볼록 거울과 오목 거울은 빛을 어떻게 반사하기에 평면 거울과는 다르게 작동하는지 간단한 실험 영상으로 알아보고자 합니다. 볼록 거울과 오목 거울에 이렇게 세 줄기의 평행한 빛을 쏜 후 어떻게 반사되는지 살펴봅시다. 먼저 볼록 거울의 경우 잘 보면, 네, 봤죠? 이렇게 처음에 들어간 다음에 세 줄기가 반사될 때 이렇게 한 지점으로, 한 점을 향해 빛이 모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목 거울의 경우는 네, 오목 거울의 경우는 빛이 이렇게 처음에 세 줄기로 들어갔다가 반사될 때 이렇게 주변으로 빛이 퍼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죠. 백구십팔 페이지에 해당 내용이 잘 정리되어 있죠. 우리는 거울 앞에 서게 되면 마치 거울 뒤에 이제 내가 있는 것처럼, 내가 실제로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이때 거울에 비친 물체의 모습을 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거울은 크게 면의 형태에 따라 평면 거울, 볼록 거울, 오목 거울로 이제 구분을 하며, 나란한 빛을 볼록 거울에 비치면 빛이 넓게 퍼지고 오목 거울에 비치면 반사된 빛이 한 점에 모이게 됩니다. 방금 실험 영상에도 확인했듯이 이렇게 말이죠. 그렇다면 아까 소개했던 태양열 조리기는 어떤 거울을 이용한 것일까요? 그렇죠. 빛이 모이게 되는 오목 거울을 활용한 예시인 것입니다. 우리가 물체를 보는 것은 빛 때문이었던 것을 기억하죠. 그래서 평면 거울의 경우 우리 몸에서 반사된 빛을 그대로 다시 우리 눈으로 반사해 주기 때문에 우리 모습과 동일한 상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볼록 거울이나 오목 거울의 경우 들어온 빛을 그대로 반사하지 않고 모으거나 이제 흐트러뜨리잖아요. 거울 안에 보이는 상의 모습도 그러면 실제 모습과 다르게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 모습과 얼마나 다른 상이 나타나게 되는지 지금부터 알아보고자 합니다. 영상을 통해 한번 확인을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같이 봅시다.
자, 영상 잘 봤나요? 이제 볼록 거울의 경우 실제 모습보다 작은 모습이 거울 속에 비치게 되었었죠. 이를 보면 가까이 있을 때도 실제 크기보다 작은 상이, 멀리 있을 때도 실제 크기보다 작은 상이 비치게 됩니다. 그래서 어, 과학적으로 얘기하면 물체보다 작은 크기의 바로 선상, 똑바로 선 상이 생기게 되는 거죠. 이런 볼록 거울은 물체가 작게 보이게 되므로 같은 크기의 영역 안에 훨씬 더 많은 물체들이 보일 수 있죠. 즉, 더 넓은 범위를 비출 수 있어 시야를 넓힐 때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편의점에서 물건을 훔치지 않나 또는 무슨 일이 생기지 않나 이렇게 볼 수 있는 편의점 보안 거울 같은 경우 좁은 곳을 넓게 봐야 될 필요성이 있기 때문에 볼록 거울을 사용하고요. 자동차 측면 거울 역시 이 작은 칸 안에 많은 것들이 보여야 되기 때문에 아주 약간의 볼록 거울을 실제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목 거울은 볼록 거울과는 다르게 물체가 거울에 가까이 있을 때는 실제 물체보다 훨씬 더 크게 이제 상이 생깁니다. 그런데 멀리 가게 되면 어느 순간 상이 뒤집어지게 되고 물체보다 작은 크기의 거꾸로 선 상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어, 주로 이걸 사용할 때 상이 거꾸로 보일 때는 쓰기가 좀 불편하죠. 그래서 보통 물체에 가까이 놓고 쓰는 경우가 많고요. 이렇게 커, 커지기 때문에 이제 실제 물체보다 상이 커지기 때문에 물체를 확대하여 볼 때 사용을 하거나, 아까 여러분 기억나죠? 이 오목 거울은 빛을 한 점으로 모으기 때문에 빛을 한 점으로 집중시킬 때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언제 사용이 되냐면 치과용 거울, 이를 점검할 때 이가 크게 보일수록 좋잖아요. 그래서 오목 거울을 여기다 작게 붙여서 사용을 하거나 또는 빛을 한 점으로 집중시키기 위해서 태양열 조리개에 사용을 했었죠. 제가 한 가지만 더 이야기를 해주자면, 이제 화장 거울 같은 경우 우리가 얼굴을 크게 봐야 이제 눈 같은 거나 이제 입 같은 곳에 세밀하게 화장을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화장 거울 같은 경우는 오목 거울을 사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오늘 수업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제 구글 클래스룸으로 돌아가서 나머지 과정을 해주기 바랍니다. 여러분 고생했습니다.